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서 온 빅토리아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말레이시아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홍대에 와 있습니다. 와! <laughs> 역시 맛있어요. 여기 몇 년 만에 오는 거라 좀 기대가 됩니다. 우와! 여기 쿠키 쿠키. 여기도 오랜만에 먹어봐야겠다. <laughs> 할머니 집에 있는 달력 같아. <laughs> 사장님! Hi, hi, hi.
You ready to order?
Can I have one nasi lemak, Nyonya laksa, goreng pisang?
The goreng pisang, do you want with ice cream?
I think no. For today, too cold.
No? Really? Okay.
Is it good with ice cream?
Always, always.
<laughs> With ice cream, okay.
Yeah?
And then one teh tarik. I'll go for cold.
Cold? Alright.
Hot, hot, hot.
Hot, hot.
Yes.
Okay, cool.
<laughs> Okay, hot, hot.
Cool. I get
Thank you so much. <laughs> 이제 음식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시르막. 말레이시아에서 흔히 보이는 음식이다. 단순히 밥이 아니고요. 이거는 코코넛 밀크랑 같이 해서 만든 밥이에요. 그래서 나시르막이라고 하거든요. lemak 자체가 코코넛 밀크라는 뜻이라서 살짝 국민 아침밥? 그리고 nasi goreng 들어봤잖아요. nasi는 사실 밥이란 뜻이에요. goreng은 튀김 아니면 볶음 이런 뜻이라서 그래서 nasi goreng 볶음밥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나시르막 코코넛 밀크 밥이다 이런 뜻이라서 소스랑 같이 많이 먹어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sambal도. 역시 맛있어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 파파돔이라는 과자인데요. 이거 콩으로 만든 과자예요.
원래는 같이 먹는 음식은 아니에요.
먹을 때도 있는데 근데 제일 보통 제일 흔해 보이는 거는 땅콩, 멸치, 이거 sambal 소스, 그리고 오이 이렇게 많이 먹어요.
소스는 그러면 추장 개념인 건가요?
네, 맞아요. 센 고추장, <laughs> 그죠? 향신료 많이 들어가는 고추장. 그리고 이거는 뇨냐락사. 그래서 면인데 말레이시아식 카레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 맛있습니다. <laughs> 말레이시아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야채들 진짜 많이 들어가요. 사실 신기해요. 이렇게 따로 나오는 게 신기하거든요. <laughs> 저희 무조건 이렇게 다 올라와 있고 한국처럼 막 칼국수 같은 느낌인데 한국에서 본 적 없는 면이에요. 이렇게 노란색. 식감은 살짝 그냥 파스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나라에서 코코넛 밀크 들어가는 요리 많아요. 여기도 사실 코코넛 밀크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빨간색 아니고요. 살짝 흰색이랑 섞인 그런 빨간색 느낌? 그래서 코코넛 밀크 들어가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디저트인데요. Goreng pisang. Pisang은 바나나라는 뜻이고요. goreng은 튀김, 바나나 튀김. 간식으로 많이 먹어요. 국민 간식이라고 해야 되나?
길 옆에서 많이 팔아요. 이렇게 붕어빵 대신 이거 판다? 엄청 싸요, 말레이시아에서. 1,000원이면 한 5개 살 수 있을걸요. 역시 맛있어요. 진짜 <laughs> 완전 붕어빵처럼 파는 음식인데 고급 요리가 되네요.
코리아의 학창 시절 간식이 있는지? 저희는 학창 시절에 피카츄 이런 거 먹고 그랬거든요.
피카츄요?
피카츄, <laughs> 진짜 피카츄를 먹는 게 아니라 <laughs> 피카츄 돈가스라고 피카츄처럼 생긴 돈가스가 있거든요.
<laughs>
그거를 저희는 이제 꼭 먹었었는데 어렸을 때.
저희 한국 분들 제일 많이 먹는 거 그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포테이토 칩 있잖아요.
아, 어.
그거 말레이시아 거예요. 네, 그거 그런 것도 먹고.
맞아요.
이거 teh tarik. 이 동장은 tarik이라는 하거든요. 그래서 teh tarik이에요. 거품도 나고 그리고 맛이 더 풍미해진다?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Thank you! <laughs> 이게 teh tarik입니다. 우와, 이렇게.
완전 맥주 같아요.
<laughs> 그쵸, 그쵸. 차라고 해야 되나? 밀크티. 말레이시아 밀크티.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
그쵸?
향이 진짜 없고 부드럽고.
연유 들어가서도 그럴 수도 있고.
말레이시아 커피가 좀 한국이랑 다르다 그래가지고.
화이트 커피라는 거 있어요. 진짜 그냥 그 커피 자체가 화이트 커피예요. 커피는 똑같은 색깔인데 근데 향이 조금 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 한국 친구들한테 먹어보긴 했는데 비슷비슷하대요.
먹어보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음식 문화가 조금 다양하잖아요. 그런 특징들이 있는지 차이가 있는지를.
저희 인종 제일 많은 세 가지는 말레이인, 인도인, 화교는 화교입니다. 말레이인 70%예요. 그래서 70% 거의 다 이슬람 사람인데 이거는 사실 말레이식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돼지고기 들어갈 리가 없죠. 한식이랑 제일 비슷한 게 화교 음식이에요. 재료 사실 다 비슷해요. 그냥 똑같이 양파, <laughs> 마늘, 파 이런 거고요. 말레이 음식이나 인도 음식은 진짜 제일 어렵다고 생각해요. 만들 수가 없어요. 그 양념 자체가 진짜.
빅토리아가 생각하는 말레이시아의 대표 음식이라고 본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실 너무 어려워, 이 질문. 한국에서 살면서 제일 많이 물어보나요? 말레이시아 제일 유명한 음식 뭐야? 이거 제일 많이 봤는데 설명할 수가 없어요. 한국 친구들을 데려가니까 그냥 2주 동안 다 못 먹어요, 음식을. 종류 너무, 네, 너무 많아서 화교만의 음식도 있고 말레이도 말레이만의 음식 있고 뭐 인도도 인도만의 음식 있고 퓨전 음식 많아요.
그 정도로 많은 거죠.
같은 음식인데 인종마다 또 다른 느낌도 그럴 수도 있고. 그나마 이거 나시르막 그나마 저희 나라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빅토리아는 여기서 순위를 꼽는다면?
1, 2, 3, 4요.
왜요?
이거 굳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고급스러워요, 지금. 오늘은 진짜 맛있게 먹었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말레이시아 음식을 먹어보니까 집에 <laughs> 너무 가고 싶네요. <laughs> 한국 사람들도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좀 한국 분들의 입맛을 맞춰서 만드신 것 같아서 아마 모두 좋아하실 거예요. 또 말레이시아 식당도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마음, 말레이시아 사람으로서 소소한 소원입니다. <laughs> 그러면 terima kasih, selamat tinggal, jumpa lagi, 다음에 또 봬요. <laughs>